영상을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요양보호사 기출문제 6번째 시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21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퇴행성 관절염이 있는 대상자에게 가장 적절한 운동은? 21번 문제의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문제의 정답은 1번입니다. 수영이다, 그죠? 22번 문제입니다. 전립선 비대증의 증상에 해당하는 것은? 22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문제의 정답은 3번입니다. 소변이 마려울 때 참기 힘듦입니다. 23번 문제입니다. 물집이 나타나기 전부터 감기 기운과 함께 일정 부위에 심한 통증을 느끼며 물집을 중심으로 타는 듯하고 날카로운 통증이 나타나는 질환은? 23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의 정답은 3번입니다. 대상포진입니다. 24번 문제입니다. 인슐린이 분비되지 않거나 분비는 되지만 부족하여 혈중 포도당 수치가 올라가서 소변에 당이 섞여 나오는 질환은? 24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문제의 정답은 1번입니다. 당뇨병입니다. 25번 문제입니다. 치매 대상자가 시간 개념이 떨어져 날짜, 요일, 시간을 자주 착각하여 실수하고 심하면 낮과 밤을 구분하는 것도 어려워하는 것은 어떤 증상과 관련이 있는가?
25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의 정답은 3번입니다. 지남력 저하입니다. 26번 문제입니다. 음식이나 물을 삼키기 힘든 뇌졸중의 증상은 무엇인가? 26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문제의 정답은 4번입니다. 삼킴 장애다, 그죠? 27번 문제입니다. 수분 섭취를 제한해야 하는 질병으로 옳은 것은? 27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문제의 정답은 1번입니다. 간경화입니다. 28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노화로 인한 수면 문제로 알맞은 것은? 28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문제의 정답은 3번입니다. 잠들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린다 입니다. 29번 문제입니다. 약물 사용 방법으로 옳은 것은? 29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문제의 정답은 3번입니다. 철분제는 오렌지 주스와 함께 복용하면 흡수가 잘 된다 입니다. 30번 문제입니다. 노인 대상자에게 매년 1회 접종을 권유해야 하는 예방 접종은? 30번 문제 정답 확인하겠습니다. 문제 정답은 3번입니다. 인플루엔자입니다. 네, 우리 선생님들 10문제 푸신다고 고생하셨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